팔 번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두 꼭지점 A와 C에서 대각선 비디에 내린 수선의 발을 이에프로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보기를 보기 전에 먼저 삼각형 에이비이와 삼각형 씨디에프의 관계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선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으니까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가 같을 것 같아요. 마주보는 대변이니까 길이가 서로 같겠죠. 그리고 각 에이비, 각 에이이비와 각 씨에프디 문제에서 수직이라고 주어져 있죠. 그리고 각 에이비이와 각 씨디에프 서로 엇각으로 크기가 같을 것 같아요. 빗변의 길이가 서로 같고 구십 도, 그리고 엇각의 크기가 서로 같으니까 에이비이와 씨디에프 서로 다 합동이 되겠죠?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응하는 변인 보기 기역 선분 에이이와 선분 씨에프의 길이는 서로 같다. 맞겠네요. 니은 삼각형 에이비에프와 삼각형 에이비에프와 삼각형 씨비에프가 합동이냐고 물어요, 니은에서. 근데 대응하는 변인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비의 길이가 같지 않죠. 평행사변형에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는 같지 않죠. 그래서 니은은 틀린 게 되겠네. 디귿이에요. 삼각형 에이에프디와 삼각형 씨이비의 관계. 우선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선분 에이디와 선분 씨비의 길이는 같을 거예요. 그리고 각 에이디에프랑 각 씨비이도 같을 거예요. 엇각으로. 그리고 보기 기역을 구하기 위해서 했던 삼각형 에이비와 씨디에프의 관계에서 선분 에프디와 선분 이비의 길이가 같을 거예요. 삼각형 에이에프디와 씨이비에서 두 변과 그 사이의 끼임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두 삼각형 에스이에스 합동이 되겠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게 되겠네요. 맞는 건 사 번 기역 디귿이 되겠네요.